안녕하세요. 새벽의 축구 전문가 페노입니다. 오늘은 이번 시즌 K리그 원에서 가장 뛰어난 활약을 보여준 외국인 선수들을 선정해보려고 합니다. 펠리페는 이번 시즌 광주의 축구에서 공격 전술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펠리페는 광주에서 가장 많은 득점을 기록한 선수였고 동시에 가장 많은 키패스를 기록한 선수였는데요. 그만큼 득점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동료 선수들에게 기회를 만들어주는 역할까지 성실하게 수행했습니다. 특히 펠리페는 백구십삼 센티미터라는 큰 키를 활용해서 압도적인 제공권을 보여주는데 이것이 광주의 축구에서 전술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차지합니다. 먼저 펠리페는 K리그 원에서 공중볼을 경합할 때 가장 많이 승리한 선수였는데요. 따라서 광주는 공격을 전개하는 과정에서 펠리페에게 한 번의 패스를 보내주고 펠리페가 엄원상이나 윌리안에게 볼을 떨어뜨려주면서 공격이 시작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또한 펠리페는 단순히 제공권만 좋은 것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연계 플레이가 굉장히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펠리페가 볼을 받아서 주변에 있는 선수들에게 정확한 패스를 보내줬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슈팅 찬스가 왔을 때 자신의 힘을 활용한 강력한 슈팅으로 득점을 만들어내는 것이 펠리페의 트레이드 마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펠리페는 스피드 또한 빠른 선수라서 수비 뒷공간으로 침투해 들어간 이후에 득점을 기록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번 시즌 펠리페는 여러 방면으로 다재다능한 활약을 보여주면서 광주를 이끌었는데요. 광주는 펠리페의 활약을 바탕으로 파이널 A에 진출했고 펠리페의 활약은 광주 팬들의 가장 큰 행복이 되어주지 않았나 합니다. 팔로세비치는 이번 시즌 포항의 축구에서 공격의 중간다리 역할을 훌륭하게 수행했습니다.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에 출전하는 팔로세비치는 볼을 받아서 뛰어나가는 선수들에게 정확한 패스를 보내주는데요. 포항의 거의 모든 공격이 팔로세비치를 거쳐갈 때가 많았고 팔로세비치의 훌륭한 패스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팔라시오스, 일류첸코, 송민규로 이어지는 포항의 빠른 공격진이 스피드를 살려서 공격을 전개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팔로세비치는 볼을 소유하는 능력이 워낙에 뛰어난 만큼 중원에서 볼을 받았을 때 유연하게 상대의 압박을 풀어낸 이후에 공격을 전개해줬는데요. 팔로세비치의 탈압박 능력은 포항이 편하게 공격을 전개할 수 있도록 도와줬습니다. 또한 기본적으로 팔로세비치는 훌륭한 킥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라서 슈팅 찬스가 왔을 때 절묘한 슈팅으로 득점을 만들어내곤 했습니다. 이처럼 팔로세비치의 훌륭한 킥력과 기술적인 능력은 이번 시즌 포항이 경기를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되었는데요. 한편 포항의 공격을 이끌어가는 또 다른 선수는 일류첸코입니다. 일류첸코는 이번 시즌 포항의 공격 라인에서 가장 부지런한 선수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일류첸코는 최전방 공격수로 출전하지만 최전방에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좌우 측면으로 폭넓게 움직여주면서 상대 수비의 균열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일류첸코는 연계 플레이에 굉장히 뛰어난 선수라서 공간으로 침투해 들어갔을 때 볼을 잡아서 동료 선수들에게 좋은 찬스를 만들어줄 때가 많았습니다. 특히 일류첸코가 전방에서 볼을 잡은 이후에 반대편으로 볼을 전개해줄 때가 많았기 때문에 포항이 경기장을 넓게 활용하면서 플레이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페널티 에어리어 안에서도 일류첸코의 부지런함이 득점을 만들어낼 때가 많았습니다. 일류첸코는 크로스가 올라올 때 상대 수비수의 마크를 따돌리는데 굉장히 뛰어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일류첸코의 부지런한 움직임은 포항의 공격에 큰 힘이 되어줬고 일류첸코는 열아홉 골과 여섯 개의 도움으로 포항에서 가장 많은 공격 포인트를 기록한 선수였습니다. 이번 시즌에도 세징야는 대구의 공격에서 시작과 끝이 되어주는 선수였습니다. 기본적으로 세징야는 중원까지 내려와서 볼을 받아주는데요. 세징야가 볼을 받은 이후에 상대의 압박을 이겨내고 볼을 전진시켜주면서 대구의 공격이 전개되기 시작합니다. 세징야의 기술적인 능력이 워낙 뛰어난 만큼 볼을 쉽게 빼앗기지 않기 때문에 대구는 세징야에게 일단 볼을 보내주고 세징야가 공격을 풀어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또한 이렇게 공격을 전개하기 시작한 이후에는 세징야가 동료 선수들에게 패스를 보내주면서 좋은 찬스를 만들어주게 됩니다. 이번 시즌 세징야는 K리그 원에서 가장 많은 키패스를 기록할 정도로 찬스를 만들어주는 능력에 뛰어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세징야의 훌륭한 패스 능력과 창의성이 대구의 공격을 이끌어갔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대구의 공격 상황에서 공격을 마무리하는 선수도 세징야입니다. 세징야는 페널티 에어리어 주변에서 훌륭한 득점력까지 보여주고 있는데요. 특히 볼을 터치해놓는 감각이 정말 뛰어나기 때문에 페널티 에어리어 주변에서도 침착하게 볼을 터치해놓고 상대 선수를 완벽하게 속인 이후에 득점을 만들어낼 때가 많습니다. 이처럼 세징야는 빌드업부터 찬스 메이킹, 득점까지 대구의 축구에서 엄청나게 큰 영향력을 발휘하는 선수였습니다. 더군다나 이번 시즌에는 대구의 공격을 함께 이끌어가던 에드가가 부상으로 자주 나오지 못하면서 세징야에게 대구의 거의 모든 공격 작업이 집중되었는데요. 대구는 세징야의 활약을 바탕으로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을 획득할 수 있었고 세징야는 K리그 최고의 외국인 선수로 불릴 만큼 좋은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이번 시즌 K리그 원은 주니오를 빼놓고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주니오는 이번 시즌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습니다. 주니오는 K리그 원 스물일곱 경기에 나와서 스물여섯 골을 기록했고 경기당 한 골에 육박하는 득점력을 보여줬는데요. 주니오는 화려한 플레이를 보여주는 선수는 아니지만 페널티 에어리어 안에서 굉장히 효율적인 플레이를 보여주는 선수입니다. 볼이 주니오에게 붙어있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주니오는 볼이 떨어지는 위치로 정확하게 움직여서 득점을 기록하는데요. 특히 주니오는 수비라인 뒤로 뛰어들어가면서 수비라인을 무너뜨리는 움직임을 K리그에서 가장 잘하는 선수입니다. 이번 시즌도 상대 수비 뒷공간을 무너뜨리면서 득점을 기록하는 모습을 자주 보여줬는데요. 이번 시즌 중요한 시점에서 득점을 기록하지 못한다는 비판을 받기도 했지만 주니오는 울산의 공격에서 언제나 방점을 찍어주는 선수였고 이번 시즌 K리그 원에서 누구보다 뛰어난 활약을 펼친 선수였습니다. 오늘은 이처럼 이번 시즌 K리그 원에서 좋은 활약을 펼친 외국인 선수들을 살펴봤는데요. K리그를 조금 더 재미있게 만들어주는 외국인 선수들의 플레이, 외국인 선수들의 활약상을 살펴보시면서 다음 시즌 K리그를 기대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